굿모닝 굿 하이브 유선님들 이거 보세요 이거는 크로와상 에그 베네딕트 이거는 아보카도 토스트예요 커피바 미쳤네 비주얼 진짜 너무 맛있 아보카도 토스트, 그 다음에 에그베네딕트 그리고 모란병, 그 다음에 아이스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시킨 거거든요. 크로와상까지. 근데 2만 다 해서 23,000원 나왔습니다. 진짜 너무 뷰티풀합니다. <laughs> 최고야! Oh my gosh. But there y 기 u go, guys. Thank you. Enjoy it, and 기 h e we'll see you r soon. Thank you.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스! Yes! 와 오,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여기가 예전에 비스켓 만드는 공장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때, 사, 그때 썼던 그 공장 부지대를 이렇게 주말에 플리마켓식으로 개조했나 봐요. 지금은 이제 유명한 관광지가 됐대요. 근데 토요일 날만 열리고 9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운영한다고 해요. 어, 이런 거 너무 예쁘다. <목소리> 예쁘다, 색깔. 아, I like your dress. 아 그리고 여기 현지 맛있는 음식도 엄청 많이 판다고 해서 그쪽도 한번 구경 가볼게요. 오, 역시 꽃이 너무 예쁘다. 오, 이 꽃은 뭐지? 와, 되게 특이하다. 이거 보세요. 음식 파는 데인 것 같아요, 이제. 와, 대박. 와, 무슨 일이야, 이거. 네. 한국 음식도 팔고 계세요. 코리아 키친. 한국 음식도 판매하는 것도 있어요. 그 김밥 자체 닭 간장 이렇게 팔고 계세요. Hello, it looks delicious. Thank you. 오 wow. Today we got kudu, kudu and e l o p e wild african meat. 쿠두? 이 e, oh, e, that's t h i 코딩 님은 어떻 해요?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고 다 먹어 보고 싶은데 진짜 행복한 고민이네. 여기 지금 주스 가게인데 줄좀 보세요. 저도 여기서 주스 한잔사 먹어 볼게요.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시장의 재미가 여러가지 음식 먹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 저희 엄마가 스페인 가면 꼭 먹어보고 싶다고 했던 음식이었긴 한데 음, 이게 뭐냐면 퓨마토소스 새물 육수랑 계속 밥을 볶아서 만든 약간 리조또 같은 스페인 음식이거든요. 한국은입맛에잘 맞는데 참볼 토마토 리조또 같은 근데 고기가 엄청 크네. 음, 누다 바베큐 삼겹살 샌드위치. You come here every year? Yes, yeah, 2013 yeah for one month for one month yeah. from italy italy yeah wow i went here for the first time in the 2013 for windsurfing okay and i was fully in love ah. with this place with, the, with with these vibes with the with the foods with the people with the, the with the landscape right. with, the, with the sea with the waves, with the girl <laughs> <laughs> it's you a nice, very nice it's a very nice place yes it's also Cheap for us. 일단은 너무 그 활발함과 생동감이 전해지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관광객들 가득해서 다들 즐거운 모습 보는 것도 기분 좋고 이제 주말에만 열린다고 하니까 좀더 특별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정기시장 저... 저는 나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아, 예. 제 기사님이 세네갈 분이신데 사실 세네갈에 한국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왜냐면은 세네갈에서 갈치를 우리나라가 많이 수입을 해요. Came down oh, so for years. Work is work. Wherever you work, you will survive. That is you true. You might not have a lot of money, but you will at least survive. That is true. That's such a good life lesson. Mm. Lifestyle you're targeting b u t sometime. s You achieve your dream sometime s it took long. Where you gonna put our video recorded? Maybe <laughs> one day you will have a lot of money. You will even buy your own helicopter and your own airplane. Thank you. If I get to buy my own helicopter mm. and an airplane, mm. I'll go to Senegal and find you and your family. <laughs> and we'll travel together. Ooh, yeah, we'll wait for that. Yeah. You will forget. No, I promise. I have a video. Don't worry. Uh, and, and when you get to Senegal, how are you gonna get with you?

여기가 또 남아공에 오면은 빠질 수 없는 복합 마을인 곳인데요. 이제 여기는 지금은 이 메인 길은 관광지구가 되긴 했는데 사실 여기 되게 우범지대여가지고 이렇게 메인거리 빼고는 가는 걸 추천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여기서 그 정말 잠깐만 둘러보고 떠나려고 해요. 이게 왜 이렇게 이제 집들을 색색깔로 칠했냐면 그 노예 남아공 노예제도가 해방되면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색색깔 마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 오늘 좀 쫄았는데 그래도 또 관광객 조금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벽에 색색깔로 많이 칠해놓고 그래서 되게 또 여기 사진 찍기도 너무 좋고 예뻐요. 이렇게 사람들이 재밌게 사진도 많이 찍고 있어요. 근데 남아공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해 떨어지고 이런 데 오면은 절대 안 됩니다. 혼자서 밤에 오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저녁 먹으러 왔어요. 아, 배고파. 남아공이 와인이 저렴해서 이거 지금 화이트 와인, 로컬 와인인데 이거 한 잔에 3,000원? 여기 스테이크집에서 3,000원짜리 와인. 개꿀. 님들 스테이크가 2만원? 2만원이에요 2만원 맛있게 잘 먹었는데 제가 원래 알스라 그런지 와인 한잔 먹었다고 이제 좀 알딸딸해지고 약간 얼굴도 빨개져요 어우 정신없어 어우 근데 너무 취한다 고생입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도록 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꽃도 샀어요. 호텔 방에 가서 꽂아놔야지.